키트가 왔어요.
어, 야, 어떡해. 너무 예뻐. 카드.
예, 알겠습니다.
너무 예쁘다. 난 이 카드가 가지고 싶어서 이거 샀잖아.
아, 여기다 끼는 거구나. 어, 이쁘다.
그치?
응.
진짜 개 이뻐.
얼마야?
이거 이만 천 원.
오, 이거 괜찮니?
그치?
근데 안에가 뭐 들었냐가. 떨궜어요.
어디 갔어? 이거 나보고 해, 하고 댕기라고 준 거잖아.
이거 뭐야?
그러니까 <laughs> 이거 배지? 이거 증명사진 띄우는 거야.
너 핸드폰에 있잖아.
나 그거 다른 데다가 넣어놨어.
그럼 너 증사 껴.
뭐?
민증 증사.
아니, 애들 증서 껴야 돼. 이건데 키링? 이거 나보고 하고 댕기라는 거잖아, 지금.
오, 오. 이거 어디다 쓰냐?
질문. 이거? 내가 끼고 댕기는 거지?
어디다가?
가방에.
안경에다가?
<laughs> 가방에.
아, 네, 알겠습니다.
나 원도어예요. 오빠.
오빠?
<laughs>
너희 친오빠 그만 찾아. 잘 계시잖아.
나 친오빠 없다고.
너, <laughs> 야.
이게 바로, 이게 증사. 이게 바로.
마음대로 호적을 파시네.
성우, 우, 재현,
어, 오,
태산, 이한, 연.
오. 이제 태산 씨가 잘생겼다.
그치?
어.
한태산.
응, 넘겨봐.
이연. 어, 어머, 어머, 오빠, 오빠, 넘어가지 마.
<laughs> 혼자 귀엽게 나왔네.
응, <laughs> 그치? 이 사람 혼자, 김, <laughs> 김은아 혼자 자꾸 그림체가 달라져.
<laughs> 혼자 웃고 있어. <laughs> 싱글빵글이네.
<laughs> 이 포카 뭐야?
이거 랜덤이야?
아니, 이거 다, 어, 다 있어.
다 들어있는 거야?
야, 키트에 랜덤 있으면 죽. <laughs> 야, 나 슬리브 안 들고 왔다.
야, 그냥 해.
미친, 나의 준비성. 개망했어.
오, 국대?
오빠. 오빠.
경찰?
오빠.
경찰?
오빠. 야, 이거 미쳤다. 오빠. 오빠. 아, 이거 최대 오빠 같다. 오빠.
응, 네, 이제 넣어놓으세요. 니 그거 막 손톱 자국 찍혔다고 난리치지 마시고요. 그다음 빨리 마지막에 정리하시라고요.
어, 이, 이 봉, 이 봉지가 아닌가 봐.
니가 그러니까 편집이 오래 걸리시죠. 이거였어요.
아, 그래요? <laughs> 그 봉지.
<laughs>
어머.
음.
야, 이 사람은 왜 이렇게 청순하냐?
<laughs> 이 사람.
어머. 어머, 오빠 너무 잘생겨.
어?
오빠.
제복에 캠코더?
좋잖아. 얼마나 추억 있고 낭만 있어. 역시 오빠는 이런 컨셉 너무 잘 어울린다. 오빠 거야 완전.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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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이렇게 탈색하고 가면 잘 어울려. 알았어.
어.
<laughs>
<laughs> 아, 삐리리!
아니, 이 오빠 진짜 어쩌지? 정말. <laughs> 이런 사람 있었으면 좋겠다. 아, 너무 슬프다.
<laughs> 자, 이제 증사 껴.
내 남자친구가. 알았어.
안 가시겠어.
까지면 어떡하려고 자꾸 이래? 나한테? <laughs> 오빠가 좀, 오빠가 잘 들어갔으면 됐잖아.
<laughs> 님이 잘 하셔야죠. 야, 너 뭐라는 거야?
<laughs>
안 되겠다. 너 안티, 안티 생기겠다.
오빠! 너무 예쁘다.
오. 야, 저기 내 이름 써야 되나봐. 빨리 써, 네임펜으로.
리우.
음.
아, 성우는 이렇게 안 보여줬는데.
이거 경찰 사칭 아니냐? 공무원 사칭죄야, 이거.
뭔 사칭이야. 잘...
안녕하세요.
그건 나 잘라야지.
그만, 왜 하나, 하나씩 다 끼냐고.
재현이.
어, 이렇게 제일 어울린다. 이렇게 하고 나 끝내. 이거나 뜯으세요. 스르륵 정도는 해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재현짱.
아, 그만 넣어.
재산짱. 야, 그림자 보여. 이거 그림자였어. <laughs> 미치겠다.
잠깐만, 우리. 야, 너 살짝 이렇게 해. 우리 그림자가 보여.
오, 오.
스르륵 넘겨라. 하나하나 하고 직접 떨지 말고.
알았어. <laughs> 잠시만.
오, 근데 조금, <laughs> 어, 조금 잘, 어, 괜찮다.
이거 그치? 야, 야, 미쳤다. 이거
아니, 근데 너 왜 꾹꾹 눌러냐고, 계속.
아니, 자꾸 멀어, 이 사람들이 안 보이잖아, 중간에.
<laughs> 야, 됐어.
<laughs> 나 중간에 있는 사람들 안 보여.
빨리빨리 넘겨라. 오, 오, 좀, 어, 좀 잘, 잘 나오긴 했다.
야, 야, <laughs> 미쳤지? 그치?
응.
야.
오, 오. 야, 됐어. 빨리빨리, 너 빨리 넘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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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더 좋은데?
아, 그래? 이것도 너무 잘생겼지, 리오니까. 어머.
음, 그래, 그래.
오빠, 거기서 뭐해, 또.
빨리 넘기라고.
아, 알았어. 오빠 진지하다, 우리 오빠.
오.
<laughs> 잘생겼지?
오.
내 남친. 오빠 두 개나 들고 있다, 욕심쟁이. 오빠, 고민하지 마.
고민 고민하지 마.
가을. 잘생겨. 어, 연필 물었어? 지금 보여?
연필 무는 거 아니대. 치즈데스! <laughs> 오, 오.
우리 오빠가 보니까, 어, 오빠 이것도 보는데? 오빠 자꾸 뭘 물지 왜?
이갈이 하시나봐.
뭐, 야, 이거 근데 진짜 잘 나왔다.
<laughs> 그러니까.
진짜 오빠 같아.
알겠어, 빨리 넘겨.
경찰, 경찰 오빠.
모두 다.
<laughs> 오빠, 나 잡아가.
<laughs>
오빠. 어, 어떡해. 내가 돋보기로 보고 있는 것 같아. 너무 좋은, 어머, 야, 이거 봐봐. 난 운학이의 이런 얼굴이 너무 좋은 것 같아. 무슨 느낌인지 알아? 진짜 뽀송뽀송한 아기 같은.
모르겠는데 빨리 넘겨, 아줌마.
어머, 이 포즈 뭐야? 너무 귀엽다.
아, 소레코, 소레코는 소레코, 소레코, 소레코. 너 뭐해? 너 죽었어?
오.
야, 이거 너무 잘생겼지? 잘 나왔지, 이거?
아, 범죄와의 전쟁 포스터네.
진짜.
아, 그래. 마음대로 상상해, 마음대로.
어떡해. 이 콧대, 이 콧대.
<laughs>
<laughs> 이 콧대 내 거.
그래, 뭔 네 거야. <laughs>
오빠, 그런 식으로 나를 쳐다보지 마. 너무 부끄러워.
야, 개 많이 남았어. 너 빨리 넘겨. 이거 누가 본다고.
어, 오빠 여기 들어가지 말라는 것 같은데 왜 들어가 있지? 오빠 자꾸 어기네. <laughs> 막. 오빠, 빨리 나와. 뭐 하는 거야?
너가 이딴 주접 떠니까 <laughs> 시간이 오래 걸리지, 영상이.
어, 어떡해. 오빠, 우리 오빠 상처받은 눈 보여?
<laughs> 너가 그딴 말 하니까 자막 쓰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laughs> 이거, 이거, 이, 이 들고 다니시는 거 아니냐?
어떡해. 나
생현, 생현쌤이 급식, 급식 지도 하실 때 들고 다니는.
화보 아니냐?
그래, 그래, 맞아, 맞아.
화보잖아. 근데 이 오빠, 오빠 콧대도 내 거.
자, 이제 넘기.
이 오빠 아련한 표정 왜 이렇게 잘 짓는 거야?
아, 그딴 주접을 지금 <laughs> 십사 분 동안 떨면 어떡하자는 거야.
진짜 이별, <laughs> 진짜 이별을 한 거 아니야? 이 오빠 지금 헤어졌어, 누구랑?
뭔 소리야.
진짜야?
너랑?
<laughs> 나랑 만났었던 거야, 그러면?
<laughs>
<laughs> 헤어짐도 가능한 거야?
진짜 뭐래.
어떡해, 우리 오빠 복싱도 함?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봐봐. 좀 미쳤어. 오빠, 지금 내 심장을 때리는 거지?
알겠어.
어, 오빠.
맞아. 널 때리는 거야, 그냥.
아, 아, 한태산도, 한태산도 자꾸 반지 끼고 나 때리더니, 이젠 이 오빠가 어, 장갑까지 끼고 아주 때리려고 작정을 했네.
널 때릴 거야. 조용히 말해. 나 지금 수치스러워서 못 있겠어, 너랑. <laughs> 넌 수치라는 게 없어?
달리기 하는 것 같은데? 어떡해. 어떡해. 미쳤나봐. 진짜 미쳤나봐.
너도 미친 것 같아.
어, 미치겠다. 김운학, 박성호 좋아하는 것 같아. 나는 김운학이랑 박성호 그 케미가 너무 좋아.
그래.
김운학이 싫어하는 듯 하면서도 좋아하는 그게 있어.
넌 갈탕기.
박성호 엄청 좋아해. 이거 성우 파트거든?
야, 콜미가 제일 많아. 콜미로 해야 돼.
<laughs> 나도 콜미 너무 좋아.
가자, 가자. 손잡고 같이 가자.
아, 근데 내가 좋아하는 다 파트가 이 파트네?
가자, 가자. 손잡고 같이 가자. 손잡고 같이 가자.
근데 내가 좋아하는 파트가 따로 있거든? 기다려봐. 찾아볼게.
콜미 어딨어? 바쁜 일정을 앞두고 있는 원도어에게 추천하고 싶은 노래. 여기 스물이 있어. 금메달이 쉬워 보였던 어린아이.
아, 스물다섯, 스물하나?
<laughs> 뭐? 스물이라고? 어, 먹 같아. <laughs> 꺼져버려 제발. 미친 거. <laughs> 바쁜 일정을 앞두고 있는 사람에게 다 먹 같아. 꺼져버려 제발을 추천한대. <laughs> 야, 누구냐? 재현이냐? <laughs> 미친 거 같아. <laughs> 미쳤나봐.
아, 누구, 아, 그러네. 써있네, 누구 건지.
야, 돌아버리겠다.
너 일본어 배웠잖아. 일본어 읽어봐.
미안하대.
빨리 끝내.
아, 알았어. 아, 나머지는 없지, 별 볼일.
보고 해야 돼.
오. 확실하게.
나머지는 없이 별 볼일.
역시. 듣는 순간 청춘물 주인공처럼. 그래, 청춘물 주인공 되려면 소래꺼 들어야 된다니까, 소래꺼, 소래꺼.
알겠어. 이제 끄자.
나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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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파트 너무 좋아해.
알겠어, 끄자.
청춘 영화 속 한 장면.
끄자고, 씨. 끄자.
<laughs> 나도 너무 좋아해.
안녕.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나도 너무 좋아해. 아우, 티즐 데스! 티즐 데스!
티즐 먹어.
티즐 데스! 티즐 데스! 티즐, 티즐! 티즐, 티즐, 티즐! 티즐!
<laughs> 티즐 데스!
<laughs> 내 티향저격 티즐!
<laughs> 자, 맛은 자몽 블랙티, 유자 그린티.
성우 맛이랑 태산이 맛이야. 내가 한번 먹어볼게.
자, 뭐부터 먹을 건가요?
음, 음, 싫어.
이거부터 먹으세요. 초색.
한번 먹어볼게.
응.
응, 맛있는데? 괜찮아. 이거 유자 그린티 한번 먹어볼게. 근데 이게 맛있다는 그 후기가 많아.
근데 이게 제일 유명한 거 아니야?
그래? 난 몰라.
몰라? 저 민...
음, 나쁘지 않은데?
음흠.
<clears throat> 근데 신기하게 진짜 그 티 맛이 다 나. 끝에 그린 티 맛이 조금 나. 근데 좀 연하게 나, 그린 티 맛. 자몽 블랙 티가 더 나은 것 같아.
그렇다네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이제 보넥도 <laughs> 이거 티즐 못 찍어요, 광고.
내가
이거 먹어봤는데요. 살짝 스타벅스 자몽허니 블랙티에서 살짝 더 씁쓸한 맛이 살짝 있는데요. 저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전 살짝 씁쓸한 게 좋거든요. 여러분, 전 이거요. 이게, 이게 제일 맛있네요. 이거 먹으세요, 여러분들도.
근데 이거 맛있다는 평 되게 많아.
왜냐면 난 유자 맛을 되게 좋아해.
나도 유자 좋아하는데 근데 이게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이긴 해. 깔끔한 건.
이게?
응.
어, 이거.
아, 그래?
응.
근데 나 둘 <laughs> 아니 근데 둘 다 맛있어 이거는.
베베 에이에스엠알 해드릴게요. 베베 에이에스엠알.
난.